평가실에 입실하면 모니터에 나타난 응시자 정보를 확인 후 본인의 좌석 번호에 맞게 착석합니다. 감독교사의 지시에 따라 신분증을 제외한 모든 소지품은 가방에 넣어 책상 아래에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모니터에 나타난 본인의 좌석 번호, 평가장, 평가실, 응시번호, 성명, 학년, 반명, 반번호 등 응시자 정보를 확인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하여 평가 프로그램의 지시에 따라 평가를 준비합니다. 준비된 이어폰 또는 헤드셋을 착용 후 음량 테스트를 실시합니다. 동영상과 음성이 정상으로 재생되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피커 아이콘 또는 음량 조절바를 드래그하면 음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만약 동영상이 재생되지 않거나 음량 조절이 되지 않는 경우 감독교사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음량 테스트 및 볼륨 조절에 이상이 없으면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키보드를 이용하여 한글과 영문 테스트를 실시합니다. 한글과 영문 키보드가 정상으로 입력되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한영키가 작동하지 않거나 키보드가 입력되지 않는 경우 감독교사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키보드 한글 영문 테스트에 이상이 없으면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직업 기초능력평가의 전체 시간표를 숙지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전체 시간에는 영역별 문항수, 시험시간, 휴식시간 등이 안내됩니다. 평가는 일 교시 의사소통 국어 영역, 이 교시 의사소통 영어 영역, 삼 교시 수리 활용 영역, 사 교시 문제 해결 영역, 오 교시 직무 적응 영역 순으로 진행됩니다. 각 교시 종료 후에는 십 분간 휴식시간 또는 점심시간이 있으며 오 교시 직무 적응 영역이 종료된 후에는 별도의 휴식시간 없이 바로 설문조사가 진행됩니다. 전체 시간표를 확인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응시자 주의사항 안내입니다. 아래 응시자 주의사항을 숙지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부정행위 안내입니다. 아래 사항은 부정행위로 간주되며 부정행위를 한 응시자는 처리 규정에 따라 당해 시험이 무효 처리됩니다. 내용을 숙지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보안서약서 안내입니다. 아래의 보안서약서 내용을 확인하신 후 동의 버튼을 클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본 직업기초능력평가 문항 및 화면의 내용을 포함한 모든 정보가 저작권법 등 관련 법규에 의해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본 직업기초능력평가의 전체 또는 일부를 외부로 유출하는 경우에는 법적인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동의 버튼을 클릭하여 다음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평가 프로그램 기능 설명입니다. 평가 프로그램 상단에 영역명이 표시되고 우측 상단에 응시자 본인의 정보가 표시됩니다. 우측에 영역별 진단 시간이 표시되며 남은 시간이 자동으로 카운트됩니다. 동영상 및 듣기 문항의 경우 전체 시간 및 현재 재생 시간을 보여줍니다. 문제와 지문 정보를 보고 답안을 선택하면 선택한 번호의 형태가 본인만 확인할 수 있도록 변경되며 우측 답안 상태창의 해당 번호에 답안 선택 여부가 표시됩니다. 상단에 형광펜, 지우개, 계산기, 메모장, 글자 크기 및 음량 조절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좌측 하단에 문항 체크를 체크하면 우측 답안 상태창의 해당 번호가 붉은색으로 변경됩니다. 문항을 다시 확인하고 싶을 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단, 동영상, 듣기 및 다문항으로 구성된 세트 문항은 답안을 클릭해야 다음 문항으로 이동이 가능하며 다른 문항으로 이동 후에는 답안 변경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문항 체크 기능이 제공되지 않습니다. 문항 유형 설명입니다. 아래의 문항 유형 내용을 확인하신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주의사항 안내입니다. 답안 체크 없이 이전 또는 다음 문항으로 이동 가능하며 현재 문항 및 이전 문항의 답안은 변경도 가능합니다. 단, 동영상, 듣기 및 다문항으로 구성된 세트 문항은 답안을 클릭해야 다음 문항으로 이동이 가능하며 다른 문항으로 이동 후에는 답안 변경이 불가능합니다. 세트 문항은 순차적으로 풀이하셔야 합니다. 동영상, 듣기 문항은 최초 일 회만 재생됩니다. 직무 적응 영역은 한 화면에 여러 개의 문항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모든 문항의 답안을 선택해야 다음 화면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전 화면으로 이동하여 답안을 수정할 수 없습니다. 직무 적응 영역의 경우 오지선다형으로 응시자가 새로운 직무 환경에 얼마나 적응할 수 있을지를 측정하여 직무 적응에 필요한 역량을 파악하고 개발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한 진단으로 정해진 정답은 없습니다. 따라서 질문을 읽고 평소 자신의 모습과 가장 가까운 답안 선택지를 선택합니다. 끌어다 놓기 문항 유형은 보기에서 정답을 선택하여 클릭한 상태로 끌어다 놓습니다. 정답을 잘못 선택한 경우 끌어온 이미지를 클릭하면 최초 위치로 이동됩니다. 콤보리스트 문항 유형은 정답 영역에서 콤보 상자의 펼침 기호를 클릭하여 보기 중 정답을 클릭합니다. 직접 입력 문항 유형은 정답 영역의 입력 상자를 클릭 후 직접 정답을 입력합니다. 단, 글자 수가 제한된 문항이 있을 수 있습니다. 멀티체크 문항 유형은 여러 개의 체크박스 중 한 개 이상의 체크박스를 선택하여 답안을 작성합니다. 각 영역별 평가 시간, 문항수, 문항 유형 안내입니다.
아래 내용을 확인하신 후 준비 완료 버튼을 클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신분증 검사 단계에서는 신분증을 준비하고 잠시 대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신분증 검사가 끝난 후 감독교사가 시험 시작 시 자동으로 시험이 시작됩니다. 이상으로 평가 준비에 대한 설명을 마칩니다. 이 동영상은 의사소통 국어 영역을 기준으로 설명드렸으며 매 영역별 동일한 방식으로 기능 설명과 문항 유형 설명 등의 과정이 진행됩니다.